안녕하세요. 위캔방문운동센터 트레이너 김현미입니다. 저는 11년간 재활운동 전문병원의 물리치료사로 근무하며 뇌졸중, 외상성 뇌손상, 척수손상 등의 중추신경계 환자와 무릎과 고관절의 인공관절 수술, 허리 및 어깨 등 수술 후 재활 같은 근골격계 환자 재활치료 또한 담당하였고요. 또 팀장으로 재직하면서 스케줄을 조율하고 환자 보호자 그리고 간병인과 치료 목표를 세우고 상담하는 업무 또한 담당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고객님은 폐렴으로 입원해 계시던 중에 암 진단을 받으시고 2달간 중환자실과 항암치료를 병행하다 집으로 퇴원하신 80대 아버님 고객님이셨는데요. 원래는 건강한 생활을 하시다가 입원을 하시게 되었는데 퇴원하신 다음에 기대와는 다르게 기저귀도 착용하셔야 되고 모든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시게 되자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으신 상태셨어요. 또 우울감도 있으셨고요. 근데 저랑 운동을 시작하시면서 자신감도 되찾으시고 또 기본이 되는 코어 운동 그리고 근력 증진 운동을 시작하시면서 침상에서 일어나기, 그리고 앉기, 그리고 워커 이용해서 걷기, 또 화장실 사용하기도 연습하셨고 지팡이 사용하여 걷기 같은 일상생활 동작을 점진적으로 늘려가게 되셨어요. 저랑 운동을 종료하실 때쯤에는 밖에서 지팡이를 짚고 혼자 산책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 되셨었거든요. 그렇게 점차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하실 수 있게 될 때마다 가족분들하고 또 아버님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던 모습이 정말 잊혀지질 않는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물리치료사로 일해온 경력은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기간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정말 많은 환자와 보호자를 만나왔고 경험과 노하우는 방문재활운동을 시작하는 제게 큰 바탕과 뿌리가 되었습니다. 방문재활운동의 가장 큰 매력이자 제가 자신 있는 부분, 또 제가 방문재활 트레이너로 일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고객님이 실제로 생활하시는 집에서 그 환경에 맞는 일상회복 재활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예를 들어 침대는 어떤 걸 사용하시는지, 또 화장실 구조는 어떤지, 또 바닥은 얼마나 미끄러운지, 또 주방과 방까지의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지 등등 고려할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환경에서 생활하시는지 환경에 맞는 맞춤 재활에 초점을 맞추고 고객과 보호자가 원하는 목표에 맞춰 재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행해서 고객님들과 가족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일상생활을 회복하실 수 있도록 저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소통과 경험을 통한 맞춤 재활 트레이닝을 제공받고 싶으시다면 저를 선택하시면 후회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